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히브리서 강해 세 번째 시간 예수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순애라는 분이 열두 살의 오빠를 생각하며 쓴 노랫말이 있습니다. 뜸뿍 뜸뿍 뜸뿍새 논에서 울고, 뻐꾹 뻐꾹 뻐꾹새 숲에서 울제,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기럭기럭 기럭이 북에서 오고 귀뚤귀뚤 귀뚤함이 슬피 울건만 서울 가신 오빠는 소식도 없고 나뭇잎만 우수수 떨어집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 민족 계몽운동에 앞장섰던 오빠 최영주는 일제의 요시찰 인물이었습니다. 여동생 최순애는 수원 고향집에서 늘 오빠를 걱정하며 기다렸지만 끝내 오빠는 고향집을 오지 못하고 객지에 떠돌다 요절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오빠는 끝내 집에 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오빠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 모든 모진 고난, 심지어 죽음까지도 통과하시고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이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마땅하도다. 우리들의 오빠요 형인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사십니다. 이는 무엇으로 표현해도 부족한 크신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표현을 해야 합니다. 너무나 감사하니까요. 오늘은 이 감사한 은혜를 표현하는 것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이 엄청난 은혜를 베푸신 분에 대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를 제시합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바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입니다. 본문 그대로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사실 예수님에게 있어 죽음은 강제된 선택이었습니다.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일이지만 극도의 공포와 고통이 뒤따르는 일이기에 자발적 선택이 어려웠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기도에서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과 사십이 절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이것은 자연사가 아니라 강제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강제 앞에 하나님은 강제된 선택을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고통의 대가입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에 답하는 방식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떤 대상을 생각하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냥 이유 없이 생각하는 것, 관심 때문에 생각하는 것, 보고 싶어 생각하는 것, 감사해서 생각하는 것 등등 여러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분위기는 매우 긍정적이고 적극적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히브리서 일 장과 이 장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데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소개하고 난 후 우리에게 제안하신 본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에 일 장과 이 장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분으로 소개했습니까? 천사보다 높으신 분인데 우리를 위해 기꺼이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다고 소개했습니다. 특히 어느 한 부분도 자신을 위한 일이 없으셨습니다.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이 자녀들은 피와 살을 가진 사람들이기에 그도 역시 피와 살을 가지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죽음을 겪으시고서 죽음의 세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멸시하고 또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주님께서는 천사들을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는 모든 점에서 형제 자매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비롭고 성실한 대제사장이 되심으로써 백성의 죄를 대신 갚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는 몸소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을 받는 사람들을 도우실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사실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들 대신 최소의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제시하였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어떤 행위도 아닌 수동적 자세로도 볼 수 있는 생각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최소가 아닌 최대이고 수동적이 아닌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행위입니다. 여기서 생각하라는 것은 단순히 생각이 아니라 감사하라, 찬양하라, 그리고 경배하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일 장과 이 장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얼마나 엄청난 희생적 행위를 하셨는지를 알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의 생각하라를 단순히 생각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더욱이 깊이라는 부가어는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온몸으로 삶으로 예수님께 감사하라, 찬양하라, 경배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느 번역본은 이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Take a good hard look at Jesus. 예수님을 진지하고 주의 깊게 바라보라. 그러므로 이것은 매우 적극적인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무엇에 대해 온몸으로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불러주심에 대해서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가족으로, 성령님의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영원한 세상에서 영생하도록 불러주셨습니다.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사는 은혜를 입히셨습니다. 그러니 어찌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놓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는 돌봐주심에 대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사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명을 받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해방시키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죽음의 길에서 구원해 주시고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과 해방을 놓치지 않도록 늘 살펴주십니다. 어떠한 형편에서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돌봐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니 어찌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놓칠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는 중보하심에 대해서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보내심을 받으셨습니다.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차례 온 백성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사정했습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들을 구원하소서. 대제사장은 하나님 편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 편이었습니다. 백성들 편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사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었지요. 그리고 하나님과 담판을 짓고는 살리시면 살아 돌아오는 사람, 죽이시면 죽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는 배짱이 두둑해서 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강제된 사명이고 바꿀 수 없는 운명으로서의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이 역할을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시대의 대제사장 제도를 영원히 폐기시키셨습니다. 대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이후 모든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쭉 죄와 죄 문제 해결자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을 통하면 모든 죄와 죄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찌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놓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주님의 불러주심과 돌봐주심과 중보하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험하고 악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살아낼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불러주심, 주님의 돌봐주심, 그리고 주님의 중보하심 덕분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 온몸으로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이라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돌볼 능력도 우리의 문제를 중보할 능력도 없는 우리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 온몸으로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이 은혜를 나누고 싶고 나누어야 하는 열정과 헌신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성경에서 생각은 행위와 동의어이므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은 예수를 적극적으로 선전하는 것과 동의어가 됩니다. 우리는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한 가족입니다. 우리가 어느 날 한 가족이 되었을 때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이웃도 우리와 한 가족이 되어 우리가 그날 이후 누리고 있는 이 복된 은혜를 누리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예수 생각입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가족으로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예수님만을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복음 전파자로도 살겠습니다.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